오늘 전직의원 209명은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일념 하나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5월 3일 전당대회를 거쳐 국민과 당원들의 열화 같은 지지를 얻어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의 합법적이고 정당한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습니다. 동시에 국민의힘 당무 우선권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지금 국힘 지도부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선거운동에 대한 어떠한 협조나 지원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무 우선권자의 권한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납득이 안 되는 것은 당 지도부가 후보 당선일 후보를 찾아와 한덕수 후보와의 적극적인 단일화를 요구한 것입니다. 이것은 말이 좋아 단일화이지 김문수 후보에게 후보를 양보하라는 것입니다. 즉 후보 교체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당의 어처구니 없고 부당한 처사와 행동에 대해 강한 유감과 분노를 느끼면서 추후 국민의힘 지도부는 아래와 같이 행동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첫째, 당 지도부는 김문수가 5월 3일 공식적으로 국민의 대통령 후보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된 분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예우와 권한을 인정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둘째, 이 시간 이후 국민의힘 지도부는 물리적이거나 비합법적인 방법을 동원해 김문수 후보를 한덕수 무소속 후보로 교체하기 위한 어떠한 술수나 행동도 삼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